안녕하세요. 메가존클라우드 게임테크 웨비나에 참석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저는 메가존클라우드 게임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보람 매니저입니다. 이번 웨비나는 메가존클라우드 게임팀에서 진행하는 데이터 analytics 시리즈의 마지막 웨비나입니다. 유월에는 게임 개발 및 운영에 필요한 솔루션에 대한 소개를, 팔월에는 게임 데이터의 저장에서 분석까지 게임사들의 데이터 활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이번 편에서는 올해 AWS re:Invent에서 다루어진 내용 중 게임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선정하여 하이라이트 해드리는 세션을 마련하였습니다. 또한 지난 웨비나의 주제였던 데이터 저장 및 분석 방법에 이어 아마존 클라우드 워치의 다양한 기능을 통해 시스템 운영 데이터를 최적으로 시각화하여 모니터링 및 분석하고 리소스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션 중간 데모 영상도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. 에이더블유에스의 전략과 목표, 시장에서 요구하는 것이 적절히 잘 버무려져 알찬 내용으로 가득했던 이번 re:Invent에서는 기존 제품의 업데이트 소식 및 데모와 그라비톤 쓰리, 씨세븐지 instance 등 신규 서비스에 대한 소개는 물론 보안, 머신러닝, 데이터베이스, serverless computing 등에 대해 세션 및 워크샵 등이 굉장히 많이 진행되어 견문과 식견을 넓힐 수 있었다는 피드백이 많았습니다. 이번 re:Invent는 십 주년을 맞아 더 특별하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요. 메가존 클라우드에게도 이번 re:Invent는 정말 특별한 행사였습니다. AWS 파트너 keynote에서 메가존 클라우드가 소개되었기 때문입니다. 짧은 시간이었지만 에이더블유에스를 사랑하는 전 세계인들에게 메가존 클라우드를 알릴 수 있는 뜻깊은 자리가 되었습니다. 메가존 클라우드가 들려주는 자세한 AWS re:Invent 후기가 궁금하시다면 본 링크를 방문하셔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올해의 re:Invent 세션 중 게임사가 꼭 참고해야 될 세션은 어떤 내용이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?